대단한 영어 필립 원장입니다. 2023 수능특강 영어 독해연습 5강 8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무관한 문장이죠. 무관한 문장 전에 얘기했다시피 각 문장에서 핵심되는 키워드들을 체크함으로써 그 키워드들이 다른 문장들과에서 많은 어떤 갭이나 차이를 볼 적에 그 문장이 무관한 문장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The element of the package design. 어떤 패키지장, 포장이 되겠죠. 포장 디자인의 요소는 필수적, 중요하다는 얘기죠. Crucial to the success of product. 상품의 성공에 있어서 중요하다. 왜냐하면 effective package design, 효율적인 어떤 포장 디자인은 보장할 수 있다는 얘기죠. 뭐를? The product gain, 그 상품이 소비자의 어떤 notice, 주목을 끌고 그다음에 정보를 전달하고 그다음에 제공할 수 있다는 얘기. 감각적인 자극을, 고객에게 감각적인 자극을 주고 정보를 전달하고 주목을 끌 수 있다는 그러한 것을 보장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여기 문장에서 이제 우리가 키워드는 결국 뭐겠죠? 패키지 디자인이 되겠죠. 그래서 노랗게 표시를 했습니다. 패키지 디자인이 어떻다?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 다시 1번 문장으로 다시 내려가 보면 This importance is why manufacturers take great care when designing new packages. 그래서 이런 중요성이 바로 뭐가 된다? 제조사들이 많은 심혈을 기울인다는 얘기죠. 뭐 할 적에 새로운 패키지, 이런 포장을 디자인할 적에 심혈을 기울이는 이유가 바로 이런 중요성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1번 문장에서도 designing new package라고 해서 키워드가 그대로 첫 번째 문장하고 동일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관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2번을 볼게요. The literature in this area. 자, 이 영역에 있어서 이 분야에서 문헌들은, 문헌들이라고 하는 것들은 보통 이제 학술 자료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논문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이 강조한다는 얘기죠. The importance of package design. 어떤 패키지 디자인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는 얘기죠. 뭐로서? 어떤 total product, 전체 어떤 상품의 일부분으로서. 그러나 but little attention has been paid. 거의 관심이 주어지지 않았다는 얘기죠. 어디에? The impact of the consumer's experience. 어떤 고객들의 경험에 대한 어떤 임팩트, 영향력에 대해서는 관심을 주어지지 않았다. 근데 무슨 경험이냐면은 패키지, 어떤 그 포장에 대한 고객들의 어떤 경험에 이런 경험들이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해서는 고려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임팩트가 오고 잠깐만요. 여기에 on이 있죠. 그러니까 어디 어디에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포장에 대한 그 패키지에 대한 소비자의 경험이 어디에 영향을 미친다? 평가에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죠. Product itself. 제품 그 자체의 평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는 우리가 관심을 주지 않고 있다는 얘기죠. 자, 2번에서 살짝 초점이 확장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1번까지는 new package, 패키지 디자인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2번부터는 뭡니까? 중요하다는 건 인정을 하는데 패키지 디자인 이렇게 썼죠. 그래서 노랗게 표시를 했죠. 근데 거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뭔다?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우리는 뭐다? Consumers experience. 경험에 대해서는 그 포장 디자인에 대해서 어떻게 경험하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관심을 두지 않고 있다라고 확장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색깔 조금 다르게 표시했죠. 노란색에서 약간 갈색으로 확장된 것을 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전개가 자연스럽게 되고 있죠. 대신에 이제 논의가 한 단계 더 깊어졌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3번 넘어갈게요. 3번. 그래서 experience로 가네요. 그래서 그런 경험들은 어떤 경험이냐는 이제 설명하는 겁니다. Range from이니까 여기 나와있죠. Range from A to B는 그 범위가 A에서 B까지 이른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럼 to를 찾아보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첫 번째 경험은 뭐에 대한 얘기냐? Indirect experience. 간접 경험이 되겠다. 그죠? 어떤 경험이냐면 merely visualizing product. 단순히 그 시각한다는 얘기죠. 그 상품을 어디에, 그림에, 뭐 없이, 물리적인 interaction, 상호작용 없이, 신체적인 상호작용 없이. 그러니까 단순히 그림으로 보여준다는 것도 경험이 된다는 얘기죠. 소비자들에게. 그리고 두 번째는 뭡니까? 직접 경험이 되겠죠. A direct experience. 뭐냐? Handling. 드는 거죠. 그죠? 그리고 using products and packages. 사용하는 것이 되겠죠. 그 제품과 포장 디자인을 사용하고 handling하는 이런 직접적인 경험에까지 다 우리가 소비자의 experience로 고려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아까 앞서 얘기했던 2번의 끝에 experience, consumers experience에 대한 예시로 3번이 이렇게 제시되고 있죠. 그래서 무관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4번으로 가보겠습니다. The findings, 그래서 연구 결과는 give empirical support, 또 실증적인 어떤 지지를 주는데 어디에? 어떤 생각이 되겠죠. 이 that은 동격의 that이 되는 것이죠. 무슨 생각이냐면 the better the experience. 아, experience가 또 진행이 되고 있네요. 무슨 경험이냐면은 the provided by the brand. 그 특정 브랜드에 의해서 제공된 경험이 뭘 통해서 its stores through its store, 그 가게를 통해서 그 특정 가게를 통해서 어떤 브랜드가 주는 어떤 경험을 경험했을 적에 그것이 더 낫다면 the great the likelihood, 더 큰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뭐에 대한 가능성이냐? Is consumers, 그 고객들의 will become attached to the store brand. 애착을 가지게 된다는 얘기죠. Attached. 그죠? 그 store의 브랜드, 그 가게의 브랜드에 애착을 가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언뜻 보면 맞는 말 같아요. 맞는 말 같은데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뭐죠? 우리는 아까 계속해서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 패키지 디자인을 얘기했죠. 패키지 디자인. 그죠? 패키지 디자인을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뭡니까? 브랜드, store 브랜드에 의한 경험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살짝 문제를 어렵게 낸 그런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experience, experience 이 3번 이후에서 experience를 받았으나 4번에서 나오는 experience는 패키지 디자인에 의한 experience가 아니기 때문에 답은 뭐다? 4번으로 간다는 얘기죠. 자, 그럼 마지막 문장 해석해 보겠습니다. Researchers have suggested. 그래서 연구자들이 뭐라고 제안했냐면요. Valuable insight. 어떤 가치 있는 통찰력은 획득될 수 있다는 얘기죠. Can be gained. 뭘 통해서? From exploring consumers' evaluation. 어떤 고객들의 평가를 exploring, 분석함으로써 뭐에 대한 그 패키지와 그것의 내용들을 에 대한 어떤 소비자들 평가를 분석해야 된다는 얘기죠. 뭐한 이후에 direct experience with packages. 자, 그래서 직접적인 경험이죠. 그 패키지에 대한 직접적인 경험을 한 이후에 포장과 이제 그 내용물에 관한 고객들의 평가를 탐구함으로써 통찰력을 얻을 수가 있다. 뭐 하는 대신 단순히 looking at the picture of the package itself. The package 그 자체의 그림을 보는 것보다는 직접적인 경험을 한 뒤에 고객들이 어떻게 평가하는지를 우리가 분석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자, 마지막 문장도 뭡니까? Direct experience with the package. 그러니까 4번 문장하고 바로 차이가 나죠. 아까 문장은 4번 문장은 store 브랜드에 의한 경험이었고 이건 뭐죠? 패키지에 대한 direct experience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관한 문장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장, 이 8번 문장 상당히 좋은 문제입니다. 단순하지도 않고요. 문제가 쉽지도 않고 그렇다고 마냥 뭐 단어나 내용을 너무 어렵게 해서 문제 낸 것도 아니고요. 상당히 잘 만들어진 문제다. 이렇게 보아집니다. 그래서 여러 번 반복 학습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다음 문제로 갈게요.